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캐나다 퀘벡주 전역에 커다란 자연재해가 들이닥칩니다. 이 재난은 송전시설에 영향을 미쳐 단 구십이 초 만에 대규모 정전사태를 발생시켰으며 무려 오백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장장 아홉 시간 동안 전기를 공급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 버렸죠. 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은 마비되고 전기 기반의 난방은 가동되지 않았으며 공장들도 정상 가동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재난은 태풍도, 홍수도, 지진도 아닌 태양의 활동으로부터 온, 즉 우주로부터 온 거대한 태양 폭풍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사실이 바로 그것이죠. 과학쿠키 오늘의 이야기는 우주로부터 오는 재난, 우주전파 재난과 이를 연구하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기 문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 이 정전이라는 현상은 꽤나 큰 손실을 불러일으킵니다. 조명이나 난방, 요리와 같은 전기에 의존하는 서비스의 단절은 물론이거니와 연료 공급, 식자재의 보존, 하수처리, 유무선 통신, 의료 서비스 및 대중교통 등 수많은 전기 기반 시설들을 마비시키는, 오히려 문명이 고도화될수록 커다란 피해를 보는 것이 바로 이 정전이라는 현상이죠. 앞서 살펴본 캐나다 퀘벡주 정전 사태는 지진이나 산사태와 같은 물리적 재난이 전기 공급 시설에 직접적인 파괴를 일으켜 발생시킨 것과는 다르게 태양의 격렬한 활동에 의해 간접적으로 시스템이 망가진 사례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체 어떻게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태양이 우리에게 이렇게 커다란 영향을 주는 것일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태양풍이라는 개념부터 알아보아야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천체물리학 저널에 실린 한 논문에 아주 기묘한 주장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논문의 주인공은 미국의 천체물리학자였던 유진 파커. 당시 삼십 세였던 파커 교수는 태양의 코로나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 태양 내부에서 전하를 띤 입자들이 무수히, 그것도 지속적으로 태양 밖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논문의 내용은 학교로부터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러한 주장을 했던 당시 그는 무명의 과학자였던 데다가 당시 수많은 천체물리학자들은 우주 공간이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라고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을 때였거든요. 게다가 논문이 나온 그 해까지 전 세계를 통틀어 위성이라고는 스푸트니크 일 호 외에는 우주로 보낸 탐사체 자체가 없었고, 발사에 성공한 스푸트니크 위성마저도 그 어떤 관측 장비도 탑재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우주로 날려보내졌기 때문에 실제로 우주가 어떤 상태인지 직접적으로 알 길이 없었기에 이러한 주장이 쉽게 받아들여질 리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파커 교수는 당시 선배 교수이자 영국 왕립 천문학회로부터 나름의 명성을 보유하고 있었던 천체 물리학자 찬드라세카르 박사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의 간절함 덕분이었을까요? 결국 논문 속에 실린 태양 내부에서 입자가 튀어나온다는 전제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논문 검토위원들의 마음을 찬드라세카르 교수의 도움을 통해 움직일 수 있었고, 사실상 전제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뿐이지 논문 자체에는 오류가 없었던 이 논문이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게 되었습니다. 이 입자들의 존재는 결국 논문이 공개된 지 사 년 만에 발사된 나사의 금성 탐사선 마리너 이 호를 통해 확인되게 되었고, 유진 파커는 자신의 논문 속 주장이 사실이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태양으로부터 방출된 텅 빈 우주 속에서 무수히 날아다니는 하전 입자들의 바람, 태양풍입니다. 이 발견을 기리는 의미에서 이 년 전 나사에서 태양 관측을 위해 발사된 위성 파커 솔라 프로브가 바로 이 태양풍을 최초로 예견해낸 파커 박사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지요. 이 태양풍은 태양의 활동에 따라 그 방출되는 양이 시시각각으로 변화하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바로 이 영향에 따라 발생되는 우주 환경을 우리는 우주 전파 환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우주 날씨라고도 하죠. 이 우주 전파 환경은 태양으로부터 방출된 무수한 움직이는 하전 입자로부터 발생하는 큰 틀에서 말하자면 일종의 전자기적 교란을 의미합니다. 움직이는 전하는 자기장을 발생시키고 그 자기장은 다시 전하의 움직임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지구상에서 임의로 만들어낸 전자기파 또는 전기회로를 기반으로 한 전력시설들에 커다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전기 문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과거 유무선 통신이나 전자기기들이 없던 시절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았던 이 태양풍이 문명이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커다란 영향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우주 전파 환경, 즉 태양풍으로부터 발생하는 우주 날씨를 결정하는 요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전자기파, 고에너지를 지니고 있는 입자들, 그리고 지구 자기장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 날씨를 일으키는 아주 큰 요인으로서 흔히 플레어라고 알고 있는 현상인 흑점 폭발 현상을 꼽을 수 있는데요.
주로 흑점이 복잡하고 크게 발달된 곳에서 이런 크게 반짝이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거를 플레어 폭발이라고 하거든요.
네.
반짝하는 현상.
여기 지금 이 여기인 것 같은데요, 이 지점?
여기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거기서 반짝하는 게 태양.
아,
그래서 저희는 태양 흑점 폭발이라고 부르고 실제 정확한 용어는 플레어 폭발이라고 하거든요.
네. 와, 탕 하네요, 진짜.
네, 그래서 그 엑스선이 이제 지구까지 도달하는데 약 팔 분 정도?
태양 대기에서 발생하는 이 현상은 폭발 위력으로만 보면 수소폭탄 수천만 개를 동시에 터뜨리는 것과 필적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위력을 지닌 격렬한 폭발이며, 플라즈마를 수천만 켈빈까지 가열함과 동시에 우주 공간으로 전자 및 양성자, 그리고 무거운 이온을 거의 빛의 속도에 근접할 정도로 가속시켜 튕겨내버립니다. 추가로 전파부터 감마선까지의 광범위한 빛까지 쏟아내버리죠. 그리고 이들은 제각각 맹렬한 속도로 지구 근처의 전리권이라는 공간까지 도달하게 되는데요.
전리권이란 지표면을 기준으로 상공 약 육십 킬로미터부터 천 킬로미터까지의 영역을 의미합니다. 이 영역을 이루는 중성 대기 입자들은 태양에서 발생되는 고에너지 입자, 전자기파 등에 의해서 이온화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전기적으로 이온화되어 있는 층이라는 의미의 이름인 전리권이라고 불리게 되었죠. 이 전리권이라는 존재가 지구를 감싸주고 있는 덕분에 우리는 단파 대역에서 무선 통신이 가능한 것이죠. 이 흑점 폭발로 인해 태양에서 방출된 고에너지 입자와 전자기파가 바로 이 전리권의 전자 밀도를 교란시켜 전리권을 이용하거나 투과하는 각종 방송통신 서비스에 장애를 일으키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전자밀도가 많이 분포하는 층이 F층에 해당하고, 그래서 이제 태양 활동에 가장 에너지를 많이 받는 영역이 F층에 해당합니다.
네. 네.
그래서 F층은 주로 극자외선을 받아서 전자 밀도가 많아지는 층이 되고, 단파 통신을 할 때는 D층과 E층을 통과해서 F층까지 도달하고 F층에서 반사가 돼서 이제 장거리 통신이 가능하게끔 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네. 네. 아.
이게 평상시의 전리층의 상태이고, 보통에는 F층의 이온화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겠지만 엑스레이는 F층을 지나서 D층의 이온화를 이제 상승시키기 때문에 이제 평상시 때와는 다르게 D층의 전자밀도가 갑자기 증가를 하는 거예요.
네. 시켜버리는. 네.
그래서 통신 유저들은 F층을 반사를 시켜서 통신을 해야 되는데 더 낮은 고도인 D층에서 반사나 흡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더 먼 거리까지 가야 되는 통신 거리가 이제 앞에서 이제 더 짧아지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D층에 있는 것들이 해리돼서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가 델린저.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델린저 현상이라 부르고, 뭐 우리말로는 뭐 전파 두절 현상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전파 두절. 아, 그렇군요. 자, 잠시 다시 돌아가서 태양에서 방출되는 우주 환경 요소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파는 큰 틀에서 빛이라는 것을 과학쿠키 전자기파 시리즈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익히 알고 계시겠죠? 여기서 말하는 고에너지 입자들은 소위 이온화 방사선이라고 불리는 존재들입니다. 대부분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서 노출된다면 방사선 피폭의 위험이 있는 매우 무서운 존재들이죠. 이런 입자들이 우주 공간에 무수히 많이 흩뿌려지고 있는데 지구에 살고 있는 생물들은 왜 이 고에너지 입자, 즉 이온화 방사선에 피폭되지 않는 걸까요? 바로 지구가 형성하고 있는 자기장인 지구 자기장이 외부로부터 날아오는 고에너지 입자들이 자기력선을 따라 극지방으로 유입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붙들린 고에너지 입자들이 극지방으로 모이게 되어 극지방 대기층의 질소나 산소 분자들을 이온화시키면서 발생하는 아름다운 빛이 바로 오로라이지요. 천상의 커튼이라고도 불리는 오로라는 사실 어찌 보면 우리들을 태양풍으로부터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지자기 커튼이 자신의 모습을 증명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지자기를 통해 보호되는 우리들과는 다르게 우주 공간 속에서 우리에게 수많은 정보를 전달해주는 위성의 입장은 어떨까요?
말할 것도 없이 직격으로 입자들이 날아들어 위성에 꽂히게 되겠죠. 이 때문에 위성 운용에도 이 우주날씨 정보가 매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하얀색 동그라미가 태양의 광구 사이즈예요.
우와!
코로나 층이 떨어져 나가는 걸 보기 위함이고, 그게 corona mass ejection이라고 하는 코로나 물질 방출이라는 현상이에요.
Corona mass ejection.
네, 이것도 위성 자체에 달려있는 관측기인데 그 관측기에 입자들이, 고에너지 입자들이 영향을 주어서 씨씨디를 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입자들이 지-, 직접적으로 치는 거를 또 볼 수 있는 거고.
아, 아, 그렇구나.
네.
와, 신기하네요. 또 지자기가 존재하더라도 태양풍의 세기에 따라 지자기의 교란이 발생해 대규모의 전기가 지상에 유도되기도 하는데요. 이것을 바로 geomagnetic storm, 즉 지자기 폭풍이라고 부릅니다. 앞서 이야기드렸던 캐나다 퀘벡주의 사례가 바로 이 지자기 폭풍에 의해 발생된 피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재난, 즉 우주전파 재난을 어떻게 관측 그리고 예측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태양의 흑점 활동을 지속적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태양의 광구, 즉 태양의 표면은 약 섭씨 오천오백 도씨 정도의 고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태양의 활동이 급격하게 변화하여 특정 표면에서 자기장이 발생하게 되면 그 부분의 온도가 평균 광구 온도보다 현저히 낮은 약 섭씨 이천칠백 도에서 사천이백 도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방출되는 빛의 양이 줄어들게 되어 상대적으로 어둡게 보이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 흑점이 많이 관찰될수록 태양 활동이 활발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놀랍게도 이 흑점이 가장 많아지는 시기와 가장 적어지는 시기는 십일 년을 주기로 반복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흑점 주기와는 독립적으로 태양의 격렬한 폭발 현상은 랜덤하게 발생하기도 한답니다. 그렇다면 이 우주전파 환경을 연구하는 곳이 국내에도 있을까요? 노력 끝에 과학쿠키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국립전파연구원의 소속기관인 우주전파센터라는 정부기관이 제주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감사하게도 촬영 협조를 허가받아 기관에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앞서 이야기 나눴던 태양의 활동을 어떠한 방법으로 관측, 분석하여 예보하고 있을까요?
이 지금 태양 이미지들은 나사에서 올린 에스디오 위성의 이미지들이고, 각각 또 동일하게 태양을 관측을 하고 있지만 색깔이 다른 이유는 서로 다른 필터를 이용을 해서 보고자 하는 영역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순차적으로 보시면 이게 태양의 가장 표면, 표면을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으로 이제 자기장 구조를 볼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노란색 이미지들은 그 태양의 대기층인 코로나 영역을 관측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노랗게 빛나고 있는 부분들이 코로나 지역이라고 하는 태양 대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코로나요?
까맣게 보이는 이런 지역들을 코로나 홀이라고 부르고요.
코로나 홀이요?
네, 말 그대로 이 코로나 대기층에서 구멍이 뚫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극의 오존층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이 태양에도, 태양 대기에도 이 코로나 지역에 구멍이 뚫린 지역을 이제 코로나 홀이라고 부르고, 특히 이 지역은 태양풍이 뿜어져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코로나 홀들 위치에 따라서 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극지역에서의 코로나 홀 위치보다 태양 중하면에 코로나 홀이 있을 경우에 지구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아.
많은 에너지가
그렇기 때문에 우주전파센터에서는 코로나 홀들이 어디서 발생하는지, 그 위치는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흑점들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분석함으로써 최종적으로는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미리 예측, 그리고 예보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태양에서 날아오는 입자들, 즉 태양풍의 속성을 우주전파센터에서는 어떻게 모니터링할 수 있을까요?
그 태양풍 속도와 그리고 태양의, 태양풍에서 그 입자들의 밀도 같은 이제 태양풍 기본적인 물리량을 측정하는 거는 어, 지구와 태양 사이에 그 라그랑주 포인트인 엘원 포인트, 중력이 이제 상쇄가 돼서 이제 정지해 있는 것처럼 운용할 수 있는 엘원 포인트의 에이스 위성이 있습니다.
네. 어.
그 에이스 위성에서 이 태양풍의 기본적인 속도, 그리고 밀도, 그리고 자기장 성분 값들을 이제 측정을 하고 있고, 태양과 지구 사이에 있다 보니까 태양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질이나 뭐 이런 정보들, 태양풍의 변화하는 정도를 먼저 에이스에서 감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에이스에서 관측된 결과가 사실 지구, 실제 지구 자기장이나 지구 전리층에 영향을 미칠 때까지는 수시간 걸리겠지만, 우선적으로 저희가 먼저 값이 튄다거나 값이 변화한다거나 그런 거를 위성 값을 통해서 먼저 살펴볼 수가 있어서 그걸 통해서 먼저 저희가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예보를 하고 수요 기관들에게 이제 이런 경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하라라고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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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러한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 우주전파센터가 들여다보고 있는 그 관측의 스케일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요? 놀랍게도 태양부터 지구 전리권까지의 모든 변화를 모니터링하고 이 모든 데이터를 예보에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들이 전리층을 어떻게 교란시키는지도 항상 지켜보고 있죠.
결국에는 이 전자밀도층이 얼마만큼의 주파수를 반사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높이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먼 거리를 반사시킬 수 있는지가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 전리층의 특성에 따라.
예. 그래서 저희가 전리층도 항상 관측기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단파통신 유저들, 아마추어 무선통신이나 햄 사용자들, 그리고 군에서도 특히 이제 작전에 통, 단파통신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단파통신 예보 서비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우주 날씨에 의해 나타난 커다란 재난의 기록이 있을까요?
한번 여쭤봤습니다.
우리나라는 재난의 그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해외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유명한 사례가 캐나다 퀘벡 지역에서의 정전 사태인데, 캐나다 퀘벡에 있는 변전소가 지구 자기장 교란에 의해서 실제 타격을 입고 불이 타서 그 지역에 있는 퀘벡 지역에 있는 모든 이제 지역이 일시적으로 정전이 됐던 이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지구 자기장 교란에 의한 변전소 파손이 맞습니다.
아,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사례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직 그렇게 뭐 접할 기회가 없었지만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남아공 지역에서도 실제 그런 변전소 파손이 실제 사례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변전소 파손을 외, 파손 외에도 저희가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위성 방송 신호가 두절된다거나 하는 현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우주 날씨에 민감한, 다시 말해 수요가 높은 기관이나 단체는 주로 어디일까요?
기관 중에 가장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기관이 군부대 이고요.
군부대.
예. 훈련을 하다가 통신이 안 됐을 때, 예, 이제 그런 문의사항 같은 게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햄 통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문의하십니다.
햄. 음,
단파통신에 국한하면 군부대나 이제 햄통신 유저들, 그러니까 단파통신 유저들이 많이 있고요. 실제 저희는 우주환경 예경보 서비스는 대국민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 기관들은 뭐 항공사, 전력공사, 지피에스나 이런 위성을 사용하는 항법이나 이제 위성 통신 사용자들, 네, 그 정도가 되겠네요.
대국민 대상. 음,
네. 우주 환경 변화에 따라서 이제 고에너지 입자들이 지구에 도착하게 되면 양 극지역으로 고에너지 입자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데, 그것들 때문에 사실 극지역에서는 방사선 피폭이라는 현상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극항로를 운행을 하는, 미국에서 우리나라까지 극항로를 운행하는 항공기의 승무원이나 승객들은 방사선에 노출될 확률이 이제 높다 라고 해서 이제 최근에 이제 그런 이슈들이 많이 나와서 국회에서도 지금 이제 이슈가 좀 있었고요.
네.
그래서 아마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좀 접하셨을 겁니다.
음.
우주전파센터가 하는 역할은 우주 환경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태양흑점 폭발에 의해서 고에너지 입자들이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향후 이틀 동안은 극항로 운행을 자제해 주십시오라고 저희가 항공사에 미리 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항공사는 조금 이제 비용적인 연료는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이제 항공 극항로를 운행하지 않고 더 아래 고도로 운행을 해서 방사선 피폭량에서부터 좀 최소화하는 이제 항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사실 피부로 접할 수 있는 그런 재난은 아니지만 관심을 꼭 가져야 되는 그런 재난인 건 틀림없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에게는 생소하고 꽤 먼 이야기 같은 우주 전파 환경. 당연하겠지만 사실 우주 전파 환경은 우리 눈으로 볼 수도 또 체감할 수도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생소하고 막연하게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일 줄로만 알았던 우주는 사실 태양이 내뿜는 수많은 하전 입자들로 가득 메워져 있었고, 이 입자들은 태양 활동의 주기를 따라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마치 날씨처럼 시시각각으로 변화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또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터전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태양 폭풍을 다룬 영화들에서처럼 극적인 피해는 일어나지 않겠지만, 그러나 분명 이것은 우리에게 재난이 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사전에 미리 이 재난에 대해 대비할 수 있다면 수많은 재산 피해는 물론 우리의 생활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방파제가 되어주지 않을까요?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국립전파연구원 우주전파센터와 함께했습니다. 우주전파센터는 태양의 활동으로부터 발생되는 우주전파 재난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제주와 이천 그리고 강릉 등 열 개 지역에서 운영되는 관측기기들을 이용해 우주 날씨를 감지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연구기관이죠. 비단 국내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함을 넘어 세계 우주전파환경 예경보기관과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국제사회의 피해 예방에도 기여하고 있는 우주 날씨를 연구하는 기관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확고히 하고 있죠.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과학적 흥미와 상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그리고 처음 오셨다면 채널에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은 여러분들의 영상 몰입을 위해서 메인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 광고가 노출되지 않도록 임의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널 운영의 대부분은 후원금 및 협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죠. 후원을 통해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채널의 운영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은 영상 크레딧에 등재되며 그 외 소소한 서비스는 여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